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섭취량과 근육의 합성은 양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즉, 아미노산을 많이 먹을수록 더 근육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트레이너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수진.
트레이너 배원경입니다. 단백질 편에서 엄청 질문이 많았던 게 있었어요. 노인들은 도대체 단백질 섭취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고령자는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 드릴 내용은 두 개의 임팩트 팩터가 높은 저명한 리뷰 저널과 최신 견해를 기준으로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하루에 성인이 먹어야 되는 단백질 양이 어느 정도 먹어야 되나요?
현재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미국 Food and Nutrition Board라고 식품영양협회에서 허용된 하루 권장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킬로그램당 0.8g이고 이거는 나이와 상관없이 성인에게 적용되는 양입니다. 이 수치는 제지방량의 손실을 가져오지 않기 위한 최소 필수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 말이 좀 어렵죠? 제지방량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체중에서 지방을 뺀 지방 외의 모든 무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노인 인구에서는 이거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것이 전문가의 의견이죠.
그러면은 노인이 먹어야 되는 단백질 양은 어느 정도로 먹어야 되는 건가요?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면 노인 인구에서는 핵심 영양이 단백질이라는 거가 이제 공통된 전문가들의 의견이고, 전문가들이 노인 인구에게 권장하는 단백질 섭취량은 하루에 킬로그램당 1.5에서 2.0g의 단백질입니다. 또는 그 이상까지도 권장을 하고 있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하루 총 섭취하는 칼로리를 기준으로 하면 총 섭취 칼로리의 15에서 30% 정도를 단백질로 섭취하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사실 건강한 성인에서도 앞에서 얘기했던 하루 0.8g의 단백질은 RDA라고 허용되는 식품 섭취량에 따른 그런 수치인데 이게 좀 적다는 의견이 많아요. 성인에서 지방을 제외한 몸을 구성하는 성분을 유지하는 데에도 이게 부족한 양이다 라는 의견이 좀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단백질이라고 하는 거는 몸에서 근육의 양만 늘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요. 근육의 양, 그리고 근육의 힘, 즉 근력, 그리고 더불어서 신체의 기능을 다 고려해야 되는데요. 여러 가지, 뼈 건강, 면역력, 그리고 질병과 손상으로부터 빠르게 회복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단백질이 여기에 다 관여를 하게 됩니다. 게다가 고령자의 경우에는 더군다나 나이에 따른 생리학적인 변화로 살코페니아라고 하는 근감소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질병 때문에 근육이 빠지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근육이 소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근감소증이 나타나고 또 고령에서는 단백질 합성 반응성이 젊었을 때보다 더 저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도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붙이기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실제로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서 일정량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를 해줘야 근손실을 막고 또 근육의 생성을 도울 수가 있겠습니다.
섭취를 많이 해주셔야 된다고 얘기하셨는데 그러면은 섭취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좋은 건가요?
이제 음식으로 먹어서 흡수된 단백질이 근육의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데, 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섭취량과 근육의 합성은 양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즉, 아미노산을 많이 먹을수록 더 근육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듯이 고령에서는 단백질 합성 반응성이 젊었을 때보단 저하되어 있지만 단백질 양을 많이 먹음으로써 이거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섭취하는 단백질 종류도 중요한 건지 한번 좀 궁금해요.
연구에 따르면 15g의 필수 아미노산으로 최대 근육 단백질 합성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즉 15g의 필수 아미노산을 한번 먹는 게 그 어떠한 합성 호르몬, 예를 들어서 스테로이드, 테스토스테론, 인슐린, 성장 호르몬 이러한 것들보다도 근육 단백질 합성을 더 촉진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고기에 들어있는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콩과 두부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 이런 단백질에 따른 차이가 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단백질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단백질마다 필수 아미노산의 함유량이 달라서 이제 단백질의 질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고기, 유청 단백질, 유제품 이런 동물성 식품은 이제 고퀄리티의 단백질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필수 아미노산을 많이 함유하는 단백질이에요. 반면에 필수 아미노산을 상대적으로는 조금 적게 함유하는 식물성 단백질도 있습니다. 이런 함유량이 조금 낮은 저퀄리티의 단백질을 섭취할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은 양을 먹어야겠죠. 그래서 고퀄리티의 단백질은 하루에 체중 킬로그램당 1.5g, 그리고 저퀄리티의 단백질은 하루에 2g까지도 섭취하도록 섭취량을 좀 늘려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콩 단백보다 우유 단백이 근육 합성과 힘에 더 좋더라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동물성 단백질은 포화지방 섭취를 늘린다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식단에서 포화지방은 최소한으로 섭취하라고 하는 게 권고가 다 일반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도 같이 고려를 해서 조금 균형 있는 식단, 그리고 단백질도 좀 종류가 균형 있게 그렇게 식사를 하셔야겠죠.
네, 그럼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좀 더 많이 드셔야겠네요. 자, 그러면 어떠한 형태로 좀 먹는 게 더 좋은 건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하루에 킬로그램당 1.5에서 2.0g의 단백질이 권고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계산 한번 해보면 성인 일반적인 남성인 70kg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35g의 단백질을 하루에 3번 먹으면 됩니다. 이제 35g의 고퀄리티 단백질은 15g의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끼니당 대략 35g의 단백질 하루 3번 먹으면, 그러면 하루 총 105g의 단백질을 먹으면서 킬로그램당 1.5g을 먹은 게 되고 근육에서의 단백질 합성을 최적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통해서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하루에 저렇게 많이 먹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몇 끼 고기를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챙겨 먹기가 사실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보통 성인도 힘든데 고령자분들의 경우에는 더욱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우선 입맛이 변해요. 나이가 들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입맛이 떨어지고 변하기도 하고, 또 만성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더욱이 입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씹고 삼키는 연하 기능에 장애가 오기도 하고, 또 음식 준비하는 것 자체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식사로 섭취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수 형태로 제작된 고단백, 저지방의 이런 특수 보충제들을 먹는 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식사 이외에 보충제 얘기를 또 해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양을 더 먹어야 되는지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이제 대략 고령자분들의 경우에 일반 식사에서 하루에 한 30g 정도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그 형태는 분유, 단백질 보충제, 경관 유동식 어떤 걸로 섭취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경관 유동식이라고 하면 좀 생소한데 이건 어떤 건지 조금 궁금해요.
경관 유동식은 이제 입으로 삼키기가 조금 어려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입으로 식사를 못 하시는 환자분들이 콧줄이나 아니면 뱃줄 통해서 이제 식사를 하는 그런 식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맛보다는 바로 위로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영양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저 어렸을 때 분유 엄청 많이 퍼먹었거든요. 근데 그거 먹으면은 살찐다고 많이 하셨거든요.
분유에 영양분이 사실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단백질뿐 아니라 사실 지방이나 이런 것도 많이 있죠. 근데 나이가 드시면 기본적으로 영양 섭취가 불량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라도 분유를 먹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1회 섭취량의 분유를 한번 먹는 거 정도로 하면 한 25에서 30g 정도의 단백질 보충이 되면서 추가로 보충해야 되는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고령층에서의 단백질, 그래서 어떻게 섭취를 해야 되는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류로 먹어야지 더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우유 먹어도 되냐, 단백질 보충제 먹어도 되냐 이런 질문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얘기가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올바른 지식으로 합시다.
건강하게 운동합시다.